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노동절 휴일 출근하신 분도 계실 테고, 뭐 쉬시는 분도 계실 테고, 어, 오늘은 제가 원래 투자, 어, 제 포지션이 변동이 있으면 투자클럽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데, 어저께 제가 주문 실수, 육천만 원의 주문 실수를 해서 참 황당한 일을 당해서 공개방송으로 여러분들께 좀 재미있는 사연, 아, 공포의 사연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뭉크의 절규가 어저께 나왔던 거예요. 자, 일단 에, 제가 이월 말에 이제 곱버스랑 에스큐큐큐 투자자 모집한다 그래가지고 삼월부터 이제 시작을 했죠. 아, 그리고서 삼월 한, 한 이십 일 정도 후인 삼월 이십일일 날 처음으로 보랏빛 한 게 이건, 이건 뭐냐면 수지큐, 강수지의 그 에스큐큐큐를 저는 이제 강수지의 수지큐, 발음하기가 어렵잖아요. 수지큐, 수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 원래 해가지고 어, 다우가 사상 최고치, 나스닥 사상 최고치 찍을 때 처음으로 들어갔거든요. 그 당시에는 이천만 원짜리 계좌 두 개였어요. 이렇게 이천만 원짜리 계좌 두 개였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여기 금액이 이천만 원, 어, 천구백팔십만 원, 그러니까 천사백 정도 되죠. 근데 이거는 제가 자, 짧게 먹고 나왔어요. 왜냐면 스탑을 걸어놨었거든요. 어, 잘 올라가다가 밀렸을 때 어떤, 에, trailing stop을 제가 딱 걸어놨는데 할 수 없이 한 일, 한 이 퍼센트도 못 먹고 나왔어요. 이게 천사백육십오 주 두 개 다. 다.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간 게 제가 여기 영상 올렸었죠. 노르웨이 제 유럽 여행 가서 이제 트레킹을 하면서 영, 주문을 미리 깔아놓은 게 나중에 들어왔어요. 이게 이, 이 당시에 에, 삼만 구천 주, 삼, 아니, 삼천구백 주, 삼천구백 주 늘어가가지고, 아, 이 계좌 하나당, 어, 이십삼 퍼센트, 천삼백만 원의 수익이 났는데 쫙 밀리면서 이게 지난 주말에 스탑을 당했죠. 제가 스탑을 걸어놓은 거. 그래서, 어, 제가 스탑을 이렇게 항상, 그러니까, 어, 에스큐큐는 십일 점 사사 달러, 그다음에 우리나라 곱버스는 이천구십 원. 이것도 어저께 금요일날 딱 찍었죠. 어, 아니, 어저께 월요일날, 어저께 화요일날이구나. 어저께 안 당했어요. 이거는 안 당했는데 얘는 당했어. 그래갖고 저, 그 계좌 두 개 중에 하나를 잘랐죠. 그래갖고 잘라서 수익이 난 게, 에, 사월 이십오일이었네요. 지난주, 어, 금요일이니까. 어, 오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천삼백만 원 너 먹었다가 팔백만 원 토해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제 원칙이니까. 그래갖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재진입 시기를 노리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어저께 아침에 딱 보니까 이게, 이게 나스닥이거든요. 나스닥. 나스닥에 제가 그 곱버스, 에스큐큐를 숏을 친 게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 했다가 나중에, 에, 여긴가 어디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간 게 여기에요. 근데 이만큼 빠졌다가 또 반등을 하는 거야. 그래갖고 여기, 여기선가 짜, 여, 여, 여기서 잘랐죠. 여기, 여기선가 어디선가 잘랐어요. 다시 들어가려는데 잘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게 빠졌다가 오르는데 여기에 이, 이 봉에 있잖아요. 이 봉, 봉. 이거, 이게, 그러니까 이거 그저께 거예요. 고점을 딱 보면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피보나치 retracement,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이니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리면요, 만 육천이십삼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만 육천이십삼 포인트 가면은 얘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리는 거야. 즉, 어, 요번, 요, 요, 요 하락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리는 게 만 육천이십삼이에요. 근데 요 꼬리가 잘 보시면요, 고점이 보세요. 고점. 꼬리가 만 육천이십일이죠. 그러니까 만 육천이십삼에 이 포인트 모자른 거야. 그래서 제가 노린 거죠. 아, 한 번만, 그 대신, 예, 이거는 나스닥이고, 나스닥, 저는 나스닥 백에 대한 선물의 역, 그, 인버스 세 배짜리잖아요. 그래갖고 기다렸어요. 얘, 얘는 아직 안 왔거든. 얘, 얘가 이제, 에, 얘가 그 에스큐큐거든요. 제가 처음에 들어간 게 여기에요. 여기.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선가 여기선가 자르고 나오고 다시 들어간 게 여기에요. 그래서 이만큼 먹었다가 천삼백만 원 먹었다가 팔백만 원 토해내고서 여기서 잘랐어요. 여기서. 여기서 잘라가지고 얘가 지금 빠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제 밑에다 깔아놓으려고 어저께 다섯 시 정도부터 주문을 넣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요거를 일팔로 보고 이팔로 보고 삼팔로 보고 사팔로 보고 오팔로 보는데 요게 한 번만 더 빠지면 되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요, 여기 있죠, 요거. 요 고점이 십일 점, 어, 일, 이게 십일 점 일사 달러예요. 십일 점 일사. 요, 요 고점이. 그리고 여기다가 딱 깔아놓으려고 십일 점 일사 달러에다가 주문을 넣었어요. 넣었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저는 십일 점 일사 달러에 주문을 넣었는데 십일 점 사 달러에 잘못 주문이 들어간 거예요. 일자를 빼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핸드폰으로 주문했다 보니까 제가 약간 수전증이 있나 봐. 이게 십일 점 일사 달러에 넣으면 밑에 깔아놓는 거잖아요. 그런데 십일 점 사 달러에 하니까 당장 체결이 돼버리지. 십일 점 삼칠오공에 그냥 체결이 된 거예요. 천 주씩 여러 개 주문을 넣었거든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핸드폰이 이 키, 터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요 앞에 세 번째 숫자가 아, 빼먹고 간 거야. 십일 점 일사, 십일 점 뭐, 어, 뭐, 일, 일, 이 이렇게 막 주문을 넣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세요. 그러니까 체결이 딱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이건 체결 현황이거든요. 천, 천 주씩. 그래갖고 어, 한 1시간 정도 있다 보니까 십구만 원 손해야. 총 들어간 게 삼천구백 주 들어갔어. 삼천구백삼십구 주. 제가 삼천구백 주를 팔고 다시 사니까 삼천구백삼십구 주더라고. 왜냐면 이익이 낮고 좀 낮게 사, 낮게 다시 사는 거니까 삼십구 주 벌은 거야. 삼십구 주. 안 팔았어도 되는 거를 팔아가지고 삼십구 주를 벌은 거예요. 그래갖고 열, 열이 팍 받는 거야. 여섯, 이제 여섯 시쯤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아홉 시쯤에 밥을 먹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와이프한테 이제 이게 지금 여기가 고덕천이거든요. 고덕천. 고덕천을 이제 산책을 한 거예요. 이제 밤, 밤 아홉 시가 넘었어요. 밥 먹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와이프한테서 소대장님 밴드 초대받았대요. <laughs> 우리 애가 에, 최근에 공군 같은 거 제가 영상도 올렸죠. 공군에, 공군에 들어간 거 이제, 이제 아직 훈련병 뭐 아직 막 시작한 것 같아. 그러면서 저는 이제 산책 가갖고 노, 노닥거리는데 너는 왜 나 설거지 하는데 너 나갔냐 그러면서 와이프가 보이시나 내 일감들 이제 이때요 이때. 그러면, 그러면서 제가 한 열두 시, 열, 열한 시 넘어서까지 이제 고덕천이랑 한강까지 갔다 갔다 했어요. 이제 산책 좀 하느라고. 이제 스트레스 받으니까 몇 시간, 한 세 시간인가를 그렇게 헤매고, 헤맸어. 그래갖고 근데 이때 이거, 이게 이제 갤럭시 노트의 한 화면이거든요. 저 바탕화면은 이제 차트고요. 요거는 트레이딩, 에, 에, 스톡 닷컴 어, 선물시대, 선물시대. 나스, 나스닥 백이 쭉 영 점 이 퍼센트 빠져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 수지큐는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있겠죠. 세 배니까 조금 올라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거, 이건, 이건 열한 시 이십 분이네. 열한 시 이십 분. 장 시작하고 나서 한, 한 사, 오십 분 지났을 때예요. 나스닥도 떨어지고 다우도 떨어졌어요. 근데 나스닥이 삼십사 포인트까지 반등을 하는 거야. 자, 근데 제가 이때 아까 그 제가 그 주문 실수를 했는데도 다시 계속 주문을 넣은 이유가 뭐냐면요. 자, 제, 만약에 저 요, 요 모양 있잖아요. 요 모양. 요 모양을 저는 압정 패턴이라고 그러거든요. 압정. 위에 꼬리, 위에 바늘이 있고 밑에는 납작하잖아요. 이런 걸 보통 우리가 도지라고 그래요. 캔들에서는 도지. 그러니까 도치 패턴이라고 그러죠. 일, 일본 말로. 이게 원래 한자로는 동사예요. 동사. 일본, 일본어로 하면은 도지예요. 동사. 같은 일. 즉 시초가와 종가가 거의 같으면서 위에 꼬리랑 아래 꼬리랑 있는 거. 이런 걸 특히 윗꼬리가 긴 걸 우리가 그, 그 gravestone 그래가지고 비석형이라고 그러냐. 이제 저는 이거에 신뢰도를 한 팔십오 퍼센트를 엄청나게 높게 했는데 그 대신 얘의 전제 조건은 떠서 시작해야 돼요. 떠서 시작하면 요거랑 반대 패턴이 나타나는 거예요. 즉 좌우 대칭의 중심점이 되는 거지, 압정이. 요게. 근데 저는 처음에는 이게 삼선전환도가 음전환 될 때 제가 지웠기 때문에 두 번째 음전환 됐잖아요. 하나만 더 되라 그래서 여기다 깔아놓으려고 여기 십일 점 일사 달러에다가 주문을 넣는다는 게 잘못 주문을 넣어가지고 십일 점 사 달러에 넣어가지고 체결이 십일 점 삼칠 달러에 플러스에 돼버린 거야. 근데 지금 생각하면요, 아찔한 게 만약에 정상적으로 주문을 넣었으면 여기다가 넣어놨으면 체결이 안 되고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거 보세요. 이제 제, 제 생각대로 떠서 시작한 다음에 쭉 밀리죠. 그러면 요 꼬리가 나오죠. 요 꼬리. 요 꼬리. 이게 이, 제, 제 이론이 뭐냐면 이거 제가 개발한 건데 압정 패턴은 그 다음 봉이 떠서 시작한 다음에 쭉 밀리면서 꼬리, 이게 이때는 음봉이었을 거 아니에요. 음봉. 그래서 다시 올, 말아 올리면서 아래 꼬리가 되겠죠. 그럼 이거랑 대칭이 되겠죠. 요거랑. 그 다음에 양봉이 쭉 나야 돼요. 쭉. 자, 이 시간이 열한 시 이십일 분이에요. 아직 한강에 있을 때야. 핸드폰 들고서 보면서 씩씩거리면서 아씨 어땠네. 그런데 이때는 수익이 안 나 있지. 왜냐면 비싸게 샀잖아. 근데 만약에 제가 여기 밑에다 깔아놨는데 이거 보세요. 그 다음 보세요. 짠! 이게 오늘 아침에 제가 캡처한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 보시면 다우 보세요. 나스닥이 한 이십 포인트 마이너스 났다. 얘가 보합까지 왔어. 보합까지. 막판에 갖고 삼백 포인트 넘게 폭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짱대 양봉이라는 거 육 점 칠 퍼센트가 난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저는 요걸 생각했는데 이것보다 더 큰 게 나온 거죠. 패닉 셀링이 나온 거예요. 이제 나스닥에서 이거 막, 막판에 이거. 이건 기관성 손절매라고 생각을 해요. 다우로 오백칠십 포인트 빠지고. 그러니까 제 이론이 일, 이, 삼, 사, 오 파가 맞는 거죠. 오 파는 요거 넘는 거예요. 진짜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자, 이거는 지금 딱 보면은 이건 주문 실수로 들어간 거잖아요. 이런 거는 무조건 밀려가지고 본전되면 자르는 거예요. 안 먹고 마는 거야, 이거는. 제 스탑은 그래요. 자, 신기하죠? 보세요. 어제, 이거 보세요. 어제, 그러니까 시작, 끝, 시작, 끝. 기가, 기가 막히죠? 시작, 끝.
이때는요 오일선을 못 넘었잖아. 그리고 여기서 공방전을 했어요 나중에. 근데 딱 돌파하니까 얘가 꺾여서 올라가죠. 기가 막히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이거는 십이 점 공칠 달러는요. 이거 아침에 이거 선물, 선물도 좀 올라 있어요. 선물도 한 일 퍼센트 가까이 올라 있어요. 그 대신 그, 그, 조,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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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종가 기준이에요. 종가 기준. 종가 기준으로 오 점 팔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 제가, 어, 육, 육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어요. 선물까지 아침에 지금 미국 시장으로 보면 야간 선물이니까. 그래갖고 삼백육십만 원 수익이 났어요. 이거. 자, 그래가지고 제 계좌를 좀 정리를 하니까 요겁니다. 요거. 요거는 십일 점 구오 달러는 종가 기준입니다. 이제 선물에서는 이거보다 더 올랐어요. 자, 여기에 삼천구백 조는요 완료된 거예요. 두 번의 매매. 삼십만 원 먹고 오백 몇십만 원 먹고 합쳐서 오백팔십만 원 먹고 나온 거야. 십일 점 삼육 퍼센트 달러. 그, 그, 십육 퍼센트 먹고 수익 났고, 요게 삼성증권이거든요. 요거를 다시 들어간 게 삼천구백삼십구 주예요. 지금 오늘 어저께 오늘 새벽 종가가 십일 점 구오 달러야. 지금 십이 달러가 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삼백육십, 삼백만 원이지만 실제로는 삼백육십만 원 수익이 나 있어요. 한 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난 거지. 사자마자 주문 실수로. 요거는 기존에 있던 거 그대로 있고, 이것도 한 사백만 원까지 줄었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요거는 이천구십 원을 제가 스탑 걸어놨죠. 근데 기가 막히게 이 가격에 끝나고 스탑을 안 당했어요. 어. 이걸 곱버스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지금 달러에서 수익이 엄청나고 있어. 저는 이거를 그 천백구 원부터 사기 시작했거든요. 어, 나중에 오십만 주 채웠는데 처음에는 칠만 팔천 원부터 샀어요. 예, 그래갖고 저는 이걸 맥시멈 이천구백 원은 이제 to the moon이죠. 그건 희망사항이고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희망사항은 항상 이천구백 원을 보면서 어, 진짜 그렇게 되면은 내 돈이 얼마가 될까? 총 들어간 게 지금 칠억 삼천 들어갔어요. 이거는 저는 평상시에 돈이 통장에 천만 원도 없어. 근데 아파트를 팔았잖아. 아파트 매도 대금에 거의, 그러니까 제가 구억 이천의 수익이 나가지고 원래 구천이백만 원만 했기 때문에 칠만 팔천 불을 산 거야. 구천이백만 원으로 산 게 칠만 팔천 불을 처음에 샀었어. 근데 나중에 이게 절반이 넘은 거예요. 달러에. 왜냐면 은행에 넣어놓은 거니까 저도 전월세를 살아야 되니까 보증금 넣어놓고 남은 돈이 있을 거 아니야. 와이프랑 해갖고 반반씩 해갖고 그렇게 했어. 어, 그, 그, 이제 이걸 끝까지 보고 싶으신 분은 매, 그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후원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소소한 요, 요런 거, 요런 거 진짜 기가 막히지 않아요? 요런 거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 얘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리면요, 천, 만 육천이십삼이야. 영 점 육일팔이. 그런데 기가 막히게 만 육천이십일이잖아. 삼 포인트 차, 이 포인트 차야, 이 포인트. 그러니까 제가 아, 이거를 깔아놔야겠다. 근데 깔아놨을 때 체결 안 되고 올라갔으면 열불 터졌을 거예요. 근데 주문 실수를 했다고. 이게 주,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어느 누가 그것도 야간 선물이니까 거래가 띄엄띄엄 된다고. 뭘 급하다고 십일 점 사에 올려서 사겠어요. 이건 저는 십일 점 일사 달러에 주문을 넣었는데 잘, 이게 주문이 잘못 나와갖고 체결이 됐어. 근데 딱 생각해보니까 야, 이거, 이거 만약에 진짜 내 가격, 내가 산 게 요 가격이니까 내가 판 가격보단 낮고 그 다음날보단 높은 요 중간쯤에 산 거예요. 중간쯤에. 그래갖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시작을 해갖고 그러면 이거 압정 패턴인데 불현듯 들어가지고 나머지 삼천삼십구 주를 더 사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불안한 거지. 왜냐면 주문 실수해갖고 잘 된 기억이 되게 많지가 않거든. 근데 야, 어떻게 이거, 이거, 이거 기가 막히지 않으세요? 와이프는 설거지를 하고 저는 그 사이에 이거 보세요. 어제 오늘 어제 오늘 정말 압정 패턴 이론이 기가 막히게 들어맞은 거죠. 근데 이거는 뇌피셜로 뭐 맞으면 맞고 뭐 틀리면 말고 뭐 아니면 말고가 아니라니까 전 돈이 들어가야 돼. 육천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가 있잖아요. 합치면은 일억 이천이에요. 기존에 있던 것 같이 합치면 삼십구 주가 더 늘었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런 사연을 그 재미있게 계속 보시려면 우리 투자클럽 어, 곱버스와 에스큐큐큐 달러의 그, 그 모집인데, 에, 우리 저기 클럽 이름이 독사모예요. 독사모. 돈독이 오른 사람들의 모임. 그리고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요, 독서 모임으로 바꿀 거예요. 자, 육천만 원 주문 실수. 오늘 저 이거 이게 지읒이 이거 잣이에요. 잣. 예, 저기 양평에 있는 그 가평, 가평 잣. 잣된 건가요? 불안했는데 뭉크의 절규. 근데 어, 플러스로 아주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아직 해피엔딩은 아니지만 일단 해피 스타트로 시작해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애는 여자애가 아니라 남학생이 가발 쓰고서 찍은 거라고 하더라고. 누가 이게 어느 고등학교 커뮤니티에 올라 있는 건데 뭉크의 절규. 자, 여러분들 음, 재밌죠? 재밌는데 살 떨렸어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투자클럽에 많이 와서 후원도 해주시고 투자하는데 도움도 많이 받으시고, 특히 달러, 그 다음에 곱버스, 그 다음에 수지큐, 그 다음에 에스오, 그, 그, 반도체 역 삼백소 쏙스, 쏙스, 쏙스 그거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주말 잘 쉬세요. 감사합니다.